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결과
아, 네.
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꼴찌가
네.
네.
이광기 씨인데요. 자, 이광기 씨께 또 건강 음료 저희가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각자 하나씩 해서 골라주시죠.
네.
우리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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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하나씩, 예.
일 단계에서 두 개 고르실 수 있고요. 이 단계 두 개, 삼 단계 하나. 이렇게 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단계. 자, 홍지민 씨.
아, 제가 고르는 거예요?
예.
네, 이광기 씨가 드시는
네네.
아, 저
거니까요.
맨 위칸에서.
삼 번 드릴게요.
예, 삼 번.
삼 번, 삼 번 짜자잔, 날달걀.
네. 날달걀.
괜찮죠?
어,
괜찮다,
아이고, 좋네요.
괜찮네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네요.
예, 우리 옛날에 우리 많이
날달걀.
자, 이거 신선한 거죠?
먹었죠? 아, 그럼요. 예, 걱정하지 마.
네. 네.
예.
날달걀. 어, 날달걀
예.
어우, 한 개로 깨지네.
괜찮아.
아, 궁합을 잘 맞춰야 돼요.
네네네.
날달걀. 그리고 예.
네.
궁합을 잘 맞춰야 되는구나.
자, 그리고
자, 김지선 씨.
저는 그냥 사 번 할게요.
사 번, 사 번, 짜자잔, 생마늘.
사 번. 생마늘.
어,
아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괜찮아.
요새 마늘 정말 인기.
아, 네네.
예.
건강식이야. 그래, 생마늘.
예. 자, 그러면요.
자, 그리고 이 단계 넘어갑니다.
자, 요거는 제가 하나, 최진실 씨가 하나 고르실래요?
네.
친구분인데.
음. 두 번째 칠 번.
칠 번.
칠 번.
네.
어, 럭키 세븐 좋은 거 나올 것 같아요.
네.
식초.
식초.
아, 괜찮아,
식초
아,
괜찮아.
반통.
아직까지 괜찮아요.
직관이 괜찮아요.
날달걀이랑
예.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응.
예.
현재까지는 느끼하지 않습니다.
네.
네네.
예, 먹을만 합니다.
왠지 껍데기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예, 아, 예.
강식초는 돈 주고 사 먹어요.
네네.
까나리 액젓 이런 것만 안 들어가면 돼요.
아, 까나리가 몇 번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만, 그만, 그만.
야, 그만 넣어. 그거 속 뒤집어져.
예.
아니야, 그만 넣어.
어휴, 그만 좀 그만.
아니, 그게 아니라 속이 까진다니까.
식도가 타.
네.
어.
자, 그 다음에.
김구라 씨 하나 고르세요.
제가 할까요? 아니, 저 이용식 선배님 하나 하시죠.
네.
아니,
요거, 요거, 팔, 팔 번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저걸 희석시키기 위해서 생수를 뽑을게요. 네, 십 번.
음. 십 번은 고추장 한 큰술.
아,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예.
예.
어, 맞을만해요.
가능해요. 예, 먹을만 해요. 이건 괜찮아요.
근데, 근데
고추장이 다른 맛을 이렇게 싹 없앨 수
아, 그, 그럴 수 있나?
예, 예.
있어요.
반찬이요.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요 마지막에 먹는다가 그 누구와 먹는다도 있을 수가
네.
그렇지, 그, 어떻게?
있어요. 이거
진짜요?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요.
미션이 누구와 러브샷.
지난주에 제가 걸렸는데 이광기 씨가 먹는다 해서 같이 먹었었거든요.
어우, 말도 안 돼.
자, 이거 내가 선택하겠다.
와.
자, 이광기 씨가
아니야. 아니야.
요거는 원면 씨가 선택하시죠.
원미연 선생님.
원면 씨가.
어, 원면 씨.
네, 자,
야, 그러면
자,
자,
누구야?
어, 누구와?
어우, 저는 십오 번을 하겠습니다.
십오 번이요.
예.
누구야?
흑기사를 요청해. 아,
내가 근데 이거 거부하면 그냥 본인이 먹는 거예요.
거부하면 본인이니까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두 잔이라고 봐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먹는 거예요.
다른 거 뽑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다른 거?
한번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일 번.
볼게요, 한번.
예.
일단은 뭐 어떤 게 있었냐면요. 십일 번 보기로 했습니다. 십일 번. 어우, 양배추 사줄게요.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어우, 어우, 뭐, 어우.
잠깐만. 여기.
십이 번. 김구라에게 풋풋 떠먹여줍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야, 근데 이광기 씨가 안 드실 거 김구라
야.
나 내가 안 먹고.
씨가 먹으실 네.
어.
십삼 번은 춤을 추며.
어,
아, 이것도 괜찮을
아.
춤을 먹는
뻔했네요.
이광기와 서로 주고받으며.
아, 그러니까 본인이 먹는 거야.
그럼 본인이 본인한테 또 떠주시는 거죠?
아니, 잠깐만. 근데 내가 고정되고 나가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동안 다 먹었어.
이렇게 해서.
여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먹어야지 고정시키는 거야? 나 안 해, 이거.
그냥 드세요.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정말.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그렇게 저기 하진 않아요.
네. 흑기사 한번 요청하세요, 흑기사. 어차피 거부하면 두 잔인데.
어우, 어우, 어우.
흑기사.
아니, 사약 먹는 심경으로 드세요.
사극 많이 했잖아.
아니, 흑기사 해봤자 이거 아무도 안 먹어. 이거 누가 먹겠냐고.
사극 많이 했잖아. 근데
네 식성에 딱 맞아.
오빠 마셔. 오.
야, 끝까지 덩어리가 하나 걸리네.
예, 아, 예. 아, 이광 씨. 자, 오늘 진실과 구라. 아우, 정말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자, 그럼 저기 오늘 저희가 주제가 이제 아줌마였는데, 아줌마에 대한 뭐 각자의 생각들. 뭐 이런 거.
정의를 한마디씩 멋있게.
예, 정의를. 예.
아줌마는 모든 힘의 원동력이다.
아, 모든 힘의.
예. 우리가 가족도 그렇고 나라 국가도 그렇고 모든 이게 우리가 힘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그렇죠.
그 중심이 되는 것 같아요. 원동력. 예.
네. 자, 우리 이용식 씨는.
아줌마는 일일구다.
아,
가장 어려울 때 힘을 발휘하는 분들.
아.
오, 좋아.
아이엠에프 때 금목걸이, 팔찌,
아.
네.
예.
반지 모든 걸 내놓으신 분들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각 시마다 다니면서 아줌마 전용 극장을 합니다.
아, 그러세요.
그 아줌마의 우울증, 스트레스 요즘 많이 생긴다고 신문에도 났는데 그 일일구 아줌마들 정말 위대하신 분들입니다.
아줌마는 일일구다.
존경합니다. 아줌마들.
예. 자, 우리 홍지민 씨는?
네, 저는 아줌마는 만능 열쇠다.
만능 열쇠다.
뭐든지
그러니까 뭐든지 척척 해낼 수 있는, 여기에도 상황에 맞게끔 해낼 수 있는 만능 열쇠다.
아. 네. 우리 김지선 씨는요?
아줌마는 외계인이다.
외계인이다.
네네.
아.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그 사람이 있다고 하죠.
음.
남자, 여자, 그리고
네. 네.
네.
아줌마.
아줌마.
예.
아.
정말 특이한 인종이 바로 아줌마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우리 이광기 씨는요?
음, 제가 얘기를 하면요, 마늘 냄새가 나가기 때문에.
예. 아니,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까?
예.
네. 진짜 괜찮아요?
이 형이 참 유치한 형이에요. 예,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아줌마는 뭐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어?
예.
어.
저는 뭐 괜찮습니다.
아줌마는 뭔데요?
진씨, 괜찮아?
아줌마는 뭔데요?
아, 아줌마는
아줌마. 어, 어지러워.
번지 점프다.
어, 뭐죠?
어.
음. 의미가 없어.
그냥 던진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번지 점프하기 전에 정말 망설이잖아요.
예.
정말 한 번 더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하고 여러 번을 생각하고 나서 결정할 때는 과감하게 결정하고 던집니다.
아.
아. 내려오는 사람도 많아요.
네?
그냥 안 뛰고 내려오는 사람도 많다고.
아니 지금 다 오 하는데
거기다 왜 찬물을 왜 끼얹어? 왜 그래? 어? 어?
여기까지 냄새가 나.
이유가 뭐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예. 예.
아,
글쎄요. 저는 뭐 아줌마는 동지인 것 같아요. 아저씨의 동지죠, 뭐.
동지.
예.
동지?
네.
아유, 멋있다.
그렇죠. 예. 우리 최진실 씨는?
아니, 저도 뭐, 뭐, 별반 틀린 건 없어요. 다 똑같죠, 뭐.
예.
그냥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 많은 짐이 있는데 그거를 무겁다고 투덜대지 않고 어, 웃으면서 짊어지고 가는 게 아줌마가 아닌가.
네. 음. 아, 예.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 진실과 구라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즐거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